오늘은 그 임플란트 이 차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제 치과 가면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은 일 차 수술, 이 차 수술 그런 이제, 어, 설명을 이제 들으시는 경우가 이제 간간히 있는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그 수술법 중에, 임플란트 수술법 중에 이제 그 한 번에 이제 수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면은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했고요. 상부에 healing abutment라는 구조물을 이제 달게 돼서 어 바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어느 정도 임플란트 뼈에 임플란트가 유착이 되게 되면은 바로 이제 보철물을 올리면 되는 게 일 회 수술법이라고 하고, 이게 뭐 일 차 수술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일 회 수술법이라고 이제 수술한 경우입니다. 보통 이제 두 번에 나눠서 하는 게 이제 전통적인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뼈 상태가 좋으면은 일 회 수술법으로 합니다. 근데 뭐 이때는 이 차 수술이 필요 없겠죠. 당연히 일 회 수술법으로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쪽에 저희가 이제 저, 저희 이제 지인분이시거든요. 왼쪽 아래 삼십육 번도 발치한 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어, 식립했는데 초기 고정력이 양호하지 않아서 저희가 이 주위에 예, 이제 임플란트 식립하고 잇몸을 닫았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형태가 틀리죠. 여기는 이제 뼈에 임플란트가 어느 정도, 임플란트 표면이 뼈에 어느 정도 달라붙게 되면은 저희가 여기를 끄집어내서 여기 이제 이런 healing abutment라는 구조물을 연결하고 또 이제 그 후에 이제 보철물을 올리는 그런 술식을, 그러니까 이 차 수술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어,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나서 이렇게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구조물을 달아서 최종적으로 이제 이 뒤쪽 같이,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이 뒤쪽 같이 보철물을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여기를 가는 단계를 그런 이 차 수술이라고 합니다. 잇몸 열고 이런 healing abutment라는 뚜껑을 임플란트 상부에 달아주는 그런 술식이라고 보겠습니다. 뭐 간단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분도 오늘 이제 오셔서 이 차 수술 하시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간단하게 끝나서 예, 참, 음, 네, 뭐 케이스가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이제 어, 많이 걱정하셨는데 어, 좀 이제 편하게 치료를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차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